컵 위에 동전이 놓인 종이를 올려놓은 것이고, 나는 무거운 추의 위쪽과 아래쪽에 실을 연결해서 스탠드에 매달아 놓은 것이다. 가에서 종이를 손으로 튕기면 동전은 어떻게 되는지 쓰시오. 동전은 정지관성이 작용하니까 이쪽으로 떨어지겠죠. 아래로 떨어진다 하면 되는 거야. 관성이라는 것은 자신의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을 관성이라고 하지, 관성에는 운동관성과 정지관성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쟤는 정지해 있으려고 하는 거지. 실을 천천히 잡아당기면 A, B 중에 어느 쪽이 끊어지는지 쓰시오. A 쪽이 끊어집니다. 실을 갑자기 잡아당기면 여기가 끊어져요. 왜 그러냐면 얘는 정지해 있으려고 하는 정지관성이 있고 작용하고, 여기에 힘이 걸리기 때문에, 잡아당기는 힘이 걸리기 때문에 B 쪽이 끊어지는데, 천천히 잡아당기면 이쪽 A 쪽이 끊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자, 이 실의 강도가 같다라고 했을 때 A에는 실의 이 B가 잡아당기, 이 손으로 잡아당기는 힘과 추의 무게, 자, 여기는 잡아당기는 힘 더하기 추의 무게, 추에 작용하는 중력이 작용하는 거죠. 무게는 중력과 같은 말이니까. 자, 그리고 B에는 잡아당기는 힘만 작용하죠. 자, 그러면 A에 더 큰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자, 어차피 잡아당기는 힘은 같을 거고, 여기는 추의 중력까지, 추에 작용하는 중력까지 작용하기 때문에 A에 더 큰 힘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A 쪽이 끊어지는 거예요. 빠르게 잡아당기면 B가 끊어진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그러면 추에 작용하는 정지 관성 때문에 그러죠. 자, 다른 말로 하면 추는 정지해 있으려고 하고 이 실은 운동하려고 하니까 여기 B 쪽에 힘이 작용해서 B가 끊어지는 겁니다. 가, 나 현상과 관련 있는 물체의 성질을 쓰시오. 그럼 뭐예요? 관성, 이렇게 쓰면 되겠죠. 가에서 관성을 나타내는 물체는 동전이다. 맞아, 정지관성이 작용하는 거예요. 나에서 관성을 나타내는 물체는 실 B가 아니죠. 뭐죠? 추예요, 추. 추. 자, 그 다음에 물체가 힘을 받지 않으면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는다. 맞아요. 힘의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우리가 배우고 있는 지금 단원이 뭐예요? 역학이에요, 역학. 힘력, 힘에 대한 학문. 그러니까 힘의 뭔지를 알아야 힘과 운동을 연결시켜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힘이라는 거는 물체 모양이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원인이에요. 자, 힘이 작용하면 다른 말로 운동 상태, 속력과 방향으로 표현하죠. 자, 속력과 방향으로 표현해요. 그러면 힘이 작용하면 운동 상태, 즉 속력이나 방향이 변하는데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힘을 받지 않으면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 맞는 거죠.